할렐루야. 큰 교회 목사님은 어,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서 오부 예배를 드리는데 설교가 똑같아요. 한 설교를 가지고 이제 성도가 이제 많으니까 일부 참석하는 분 있고 이부 참석하는 분 있고 또 일, 이부 다 참석하는 분, 사부, 오부까지 예배를 드리는데 어, 설교 하나 가지고 계속 그렇게 해요. 그게 쉽죠. 우리도 주일날 사부를 드립니다. 새벽기도, 주일학교, 또 열한 시, 오후까지 드리는. 그러나 우리는 다 달라요. 어, 층이 다르고 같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설교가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복이 있는 거죠. 하나님 말씀 한 번 듣고서 가는 거하고 네 번을 어, 듣는 거하고는 근본적으로 다르니까 어, 작은 교회 다니는 것이 어떻게 보면 복이 있는 거죠. 어, 우리는 어, 지금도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지금 저 하늘을 이렇게 쳐다봅니다. 어제는 어떤 티비 보니까 어, 비행기, 비행기 위에서 이렇게 카메라로 동영상을 찍고 이 사진을 이렇게 찍어놨는데, 어, 찍어놨는데, 어, 보니까 구름이 밑에 떠다니고, 어, 그렇게 산들이 그렇게 보이고 그래요. 어, 그리고 비행기는 위에 다닙니다. 거기서 볼 때에 하늘이 또 보여요. 우리 비행기 타보면 보죠. 나는 비행기는 창문가에 앉아서 어, 될 수 있으면 창문 쪽에 어, 달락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보면서 그 하늘이 얼마나 높고 얼마나 그 하늘이 대단한가 하는 것을 이렇게 봐요. 그러나 그 보이는 하늘은 우리가 어, 육체로 보이는 하늘이 있죠. 그래서 어, 숨을 쉴 수 있는 공기가 있는 대기권이라고 그래요. 그걸 우리가 보는 지구에서 보는 하늘 대기권, 숨을 쉴 수 있는 비행기가 다니는 하늘, 그 하늘이 있는가 하면 그 하늘 너머에 대기권 넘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인공위성을 쏘면 대기권까지 가기가 힘들어요. 왜? 마찰이 심해서. 그런데 대기권을 딱 벗어나면 벗어나면 다시 이제 우주 하늘이 이제 보이는데 그 하늘은 어, 이 마찰이 적어요. 그래서 무한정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는 것이 그 우주 하늘이죠. 어마어마한 하늘이죠. 그 하늘이.
그 하늘 너머에 우리가 어 이제 가야 될 영원한 나라가 그 하늘에 넘어 있어요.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딱 한국을 지나가서 제주도로 간다 가면 제주도 가는 비행기 많이 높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밑을 딱 쳐다보면 어 여기쪽 인천이라든지 이쪽 목포 어 이쪽에 보면은 어 그 큰 우리가 크게 보이던 그 엄청난 큰 그런 대륙이 에, 조그마한 그림 그리고 손바닥만하게 보이죠? 그 손바닥만하게 보여요. 비행기 안에서도 볼 때. 그런데 그 너머 저 달나라가에서 우리 한국 어, 우리 산성동을 쳐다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이거 말할 수 없지. 하나의 점도 안 보일거려. 그런데 그 너머 어? 그 너머 저 어, 우주 하늘 그 높은 곳에 가 보면 흔적도 없어져요. 흔적. 그 정도로 어, 이 우주가 높고 크다는 걸 알아야 돼요. 어, 그래서 우리가 볼 때에 어, 비행기에서 보더라도 비행기에서 보더라도 어, 뭐 높지 않은 비행기에서 보더라도 이 한국 이 반도가 참으로 손바닥만한데 거기에 우리 산성동을 보고 산성동에 들어가 있는 한 사람을 본다고 했을 때 얼마나 보잘것없고 얼마나 가소롭고 점 하나도 안 됩니다. 비행기에서 볼 때 인간이 밑에 있는 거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점 하나도 안 돼요. 여러분들 대단한 것 같아도, 그렇게 대단한 것 같아도 참으로 점 하나도 안 되는 그런 존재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런 존재, 그런 존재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게 만들어줬어요. 우리 인간에게 문화와 문명을 주셔서 비행기를 만들어서 너 한번 봐라. 네가 어떤 존재인가. 그리고 저 인공위성을 만들어서 달나라에 가가지고 너 한번 봐라. 네가 이거 얼마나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가. 이걸 보여준 것들이 문화 문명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들이에요. 그걸 봤을 때 참으로 아무것도 아니죠. 이런 아무것도 아닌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 아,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아들이 피 흘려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 인간을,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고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게 만들었다는 이 근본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직도 신앙에 철이 안 들으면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이제는 신앙이 철이 들어서 하나님을 알 줄 알아야 돼요. 철이 드는 때가 있죠. 어렸을 때는 지금도 우리 학생들 부모 어, 모르지요. 얼마나 나를 위해서. 아니 생각해 보시봐. 여러분들 어, 났을 때 내버려도 되고 갖다 없애버려도 돼요. 내가 우리 지선이 보고 그랬어. 네가 어, 엄마 아빠 이혼해서 나올 때 너 엄마도 그래 아빠도 그래 생겼고 저거 갖다가 고안에다 집어넣어도 아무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요. 고안에다 집어넣어버리면 거기서 엄마 아빠 없이 그냥 살아야 돼. 누구 탓을 해요? 누구 탓을 하겠어? 거기서 노는 거. 네가 아무리 고안에서 원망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어, 그러나 엄마가 그래도 저거 불쌍해서 어? 저거 내 새끼라고 끌어안고 여기까지 이렇게 힘들어도 어? 응? 혼자 벌어서 먹고 살고 하려고 그래도 어? 저를 갖다가 안 버리고 이렇게 키웠으면 그, 그 엄마의 사랑을 내가 알아야 되죠. 내가 지금 그전에도 그래, 엄마가 너 버려도 됐어. 버리고 가, 가, 저기 고안에 넣어놔도 아무 상관없었어. 그런데 안 버리고 너를 위해서 키웠다는 생각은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이고 큰 은혜인가. 또 예수 안 믿는 거 아버지 줘버렸으면 술주정이 먹이고 예수 안 믿고 구원도 못 받고 지금 허덕거리고 돌아다닐 텐데, 그래도 엄마가 사랑해서 또 예수 믿는 엄마가 그것까지 키워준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고 피아노도 치고, 이런 은혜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모르면 소되지만도 못해요. 이걸 아는 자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은혜를 아는 자가 하나님을, 하나님 은혜를 알아야 되죠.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인간이 최초에 만들어진 자체가 하나님 은혜를 모르면 아버지 은혜, 부모 은혜 모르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 육신을 낳은 나의 아버지가 어머니지만 그러나 영혼의 아버지가 있어요. 그 하나님이 계셔요. 그를 모른다면 그 어디서 먹겠어요? 어렸을 때는, 지금은 아직 어리니까 부모의 심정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어느 날인가 이제 알게 될 거예요. 나도 이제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도 지금 엄마가 우리 집에 오셔서 이렇게 하셨던 생각이 지금도 나요. 내가 지난번에 한번 그랬잖아요. 아니 집에 오셨는데 가셨다 얼마 안 됐다 돌아가셨는데 아마 그 나이가 되면 어질어질하고 아마 이제 죽음을 준비하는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니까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먹고 있는데 우리 어머니 저 앉아 계시다가 야, 나도 좀 줘봐라. 아, 그 말이 지금도 생각이 나는 거야. 아, 그 나는 노인 양반이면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하고 어, 주전부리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고서 안 드렸는데 나도 한번 줘봐라 하시면서 아이스크림을 받아서 잡수시는 걸 보고, 아이고, 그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아이스크림 얼마나 비싸지도 않은 거 그거 많이 사다 드릴 것을 아, 왜 이렇게 미련했지? 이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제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제서, 이제 늦었잖아요. 이제, 이제 생각나면 뭐예요? 돌아가셨는데. 응? 이렇게 철이 먼저 들어야 돼. 철이 들고 부모를 아는 그런 철이 들어야 때는 늦으리가 아니에요. 똑같이 우리 신앙생활도 동일해요. 지금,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지금 육체가 있을 때 지금 깨달아서, 응? 지금 깨달아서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내가 어떻게 했을까? 내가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았을 텐데 하나님 은혜가 아니었으면 여기 이제 오후 시간 이 시간 안 앉아있고 저 푼수 떨면서 지금 여기 나왔던 애들도 푼수 떨면서 저기 저 어, 밑에 피씨방에 가지고 거기 가서 피식거리고 웃고 땅에다 침 탁탁 뱉으면서 어, 담배 연기 푹푹 풍기는 데서 푼수 떨고 있지 않겠어요 지금? 그게 뭐가 그게 큰 어, 잘하는 것인 줄로 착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래도 은혜를 받아서 그런 곳에 빠지지 않고 여기 나온 것이 얼마나 감사하냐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이 그래도 나를 사랑하셨구나. 저 믿지 않는 저들보다 그래도 나를 사랑하셔서 오늘 예배드리고 하는구나. 이것을 잊지 않아야 돼요. 오늘 이 삭개오라는 사람은 온 인류가 이 삭개오 같은 마음이어야 돼. 온 인류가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예수를 사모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런 마음이 없는 자는 쓸모가 없는 거예요. 아니, 예수가 어떤 사람인가 보려고 그 지금 말하자면 세무서장 정도 되는데 그 그래도 동네 유지 아닙니까? 유지인데, 아, 그런 유지가 예수님 지나갈 때 딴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귀신 들린 자라고 그리고 어? 하나님 말들 여기지도 않는데 그거 누군가 보려고 막 앞에 나가서 달려보면 키가 작고 그러니까 나무 위에 올라가서 볼, 보려고 그 주님을 만나려고 했던 그 사모함이 온 인류에게 있어야 돼. 지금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되고 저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빨리 그것이 있어서 예수를 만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해야 돼요. 우리는 당초에 농부가 필요한 자들이 있어요. 주인이 있어야 되는. 우리 인류는 주인이 있어야 돼. 당초 주인이 있었다니까. 우리를 만드는 자가 주인이잖아요. 우리를 진리의 어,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을 낳은 자가 우리의 주인이잖아요. 이 주인인데 인간은 주인 되기를 포기했어요. 주인을 싫어한 거야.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곡식을 만드는 이 나무, 이 곡식, 이 곡식은 반드시 주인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잡초는 주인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무성하게 자라다가 풀로 들어가는 게 잡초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잡초가 된 거야. 주인 당신 필요 없습니다. 나는 필요 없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제일 먼저 만들어 놓은 것이 풀이요, 풀. 잡초를 제일 먼저 만들었어요. 잡초를 만들고 누구 보고 먹으라겠냐? 일 장 마지막 절에 가면은 짐승을 보고 짐승들을 통해서 너는 풀을 먹고 자르라 라고 하나님이 이 짐승에게 풀을 먹고 살으라겠다니까. 그런데 같은 날 창조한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는, 이 열매 맺는 나무는 같은 날 창조했는데 누구한테 먹으라겠냐? 우리 인류 사람 보고 먹으라고 그랬어요. 아니, 먹이가 사람이 먹는 먹이가 되는데 짐승이 먹는 먹이가 스스로 돼버렸다니까. 인간 스스로가 그렇게 됐어요. 인간 스스로가 스스로가 잡초가 되기를 원해요. 주인이 필요 없는 거예요. 요즘에 얼마나 청소년들이 주인이 필요 없다고 하는 줄 압니까? 자기 부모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말 안 들어요. 교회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말 안 듣잖아요. 어떻게 하려고? 스스로 잡초가 돼서 어떻게 하려고? 주인이 있어야 되지. 인류는 주인이 있어야 돼요. 주인이 없는 인간은요, 쓸모가 없어요. 그냥 잡초가 되고 말아요. 자기보다 자기를 양육하고 있는 주인이 있어야 돼. 자기 영혼의 주인이 있어야 돼. 우리 인류는, 여러분들과 우리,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예수 그리스도의 주인이 왕이셔요. 그러나 저 믿지 않는 자들은 주인이 누굽니까? 마귀가 주인이에요. 사정없이 다룹니다. 인정사정없이 다뤄버려요. 인정이 없어요. 마귀가 인정이 있는 자입니까? 자기 새끼를 데리고 오라는 것이 이게 마귀라니까. 마귀가 귀신이 귀신이 된, 예수 안 믿어서 귀신이 된 사람은요, 그 죽었어. 귀신이 됐어요. 귀신이 돼가지고 누구를 데려오라냐? 네 사랑하는 딸 데려오라고 그래. 빨리 죽여가지고. 그래 교통사고도 만나게 만들고 또 폐병도 주고 간암도 줘가지고 빨리 그 데리고 오라고. 네 딸이든지 아내든지 또 네 새끼 머심이든지 빨리 데리고 오라고. 그렇지 않으면 너 그냥 안 놔둔다고. 이렇게 다 잡고 데리고 오라 하는 것이 귀신, 그 왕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귀신 쫓아오면 알잖아요. 아니 하나밖에 대한민국이 없는 지 딸을 갖다가 중국에서 와가지고 지금도 폐병 일으켜가지고 죽이려고 지금 그 찌를 난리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누가 그래요? 인정사정 없다니까. 마귀는 마귀는 인정사정 없어. 자기 새끼 안 봐줘. 새끼로 여기지를 않아요. 이게 마귀라고. 그거 그거 조금 놔둔다고 그거 안 나가면 소용없어. 계속 쫓아내고 못 살게 그러니까 더 크게 만들지 않더니 마음 놓고 있으니까 점점 점점 이제 더 크게 만들어가지고 죽이려고 작정하는 줄은 모르고 괜찮은 줄로 착각하고 있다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깨닫고 알아가야 되는데 날마다 저녁마다 붙잡고 귀신 나가라고 소리 지르고 나가라고 눈을 지고 너 그냥 놔두면 안 나간다고 난리치니까 들어기는 나가지는 않았는데 손을 못 봐가지고 그냥 조그만하게 있다가 몇 개월 손 안 대고 가만 놔두니까 이제 잠잠해졌구나. 내가 작업해야겠구나 하고서 콩알맞게 커지고 커지고 이게 마귀의 전략이라는 걸 모르고 다 된 줄로 착각한단 말이에요. 참으로 어리석어요. 마귀에 소속돼버리고 한번 들어오면은 그 나갈 때까지는 생명을 내놓고 난리를 쳐야 그나마 지 일을 못하고 주춤주춤 하는 것이지, 가만 놔두면 그거 거침없어요. 그게 마귀의, 그게 전략이요. 얼마나 나쁜 놈들인 줄 알아? 우리가 여러분들 죽으면 귀신, 예수 안 믿고 죽으면 다 귀신 돼요. 다 귀신 된다고. 여러분의 부모들도 예수 안 믿고 죽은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는 다 귀신이에요. 지금 있을 때는 사랑해서 사랑해주고 먹여주고 약도 사다 주고 하지만 귀신 된 이후에는 안 먹고 죽은 귀신 부모는 나를 어떻게든지 해코지하고 어떻게든 죽이려고 가진 방법을 다 쓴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안 보이니까 없는 줄 알지만 그게 어디가 있겠어요? 육체가 있던 귀신 그게 어디가 있겠어요? 자기 자녀 속에 들어와야 자기 똑같은 거니까, 자기 피를 입고 나왔으니까 육체가 같잖아요. 아니 우리가 어, 엄마 아빠 디엔에이를 조사하면 구십구 퍼센트가 같아요. 디엔에이 엄마하고 자기 부모하고 자녀하고 디엔에이를 조사해보면 구십구 퍼센트가 같다니까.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같다는 거예요. 그럼 귀신이 어디 들어가고 싶겠어? 저하고 같이 있던 자기 새끼들한테 들어가고 싶겠죠. 남편한테는 안 들어가요. 부인한테도 안 들어가. 안 맞아 잘. 그러나 새끼한테는 들어가. 왜? 이게 육체가 같거든, 디엔에이가. 거기가 가장 편한 거예요. 걔들이 가서 존재하고 있기가 가장 편한 것이 그 육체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신을 차려야 돼. 정신 못 차리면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영혼은 하나뿐이 없는데 귀신이 될 이유가 뭐 있겠어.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제는 나의 주인을 알아야 돼. 아, 내 주인은 하나님이구나. 내 영혼의 주인은 하나님이구나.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확실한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다 나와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지. 아직도 보이지 않으니까 그것이 나를 어떻게 잘 해주는 줄 알고 있지만 착각하지 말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니, 어, 이제 구약에는 얼마나 소극적인 명령이 먹지 마라, 먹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안 하면 돼요. 응? 선악을 하게 나무를 먹지 마. 그냥 안 먹으면 돼. 그냥 안 먹으면 돼. 그냥 안 먹으면 돼. 이게 얼마나 소극적입니까? 응? 안 먹으면 돼. 그러나 신약에 와서 주님의 계명은 적극적인 계명이 하라는 거예요. 쟁취하라는 거예요. 천국은 침노를 당하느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이제 침노해야 돼. 구약은 가만히 있으면 본전치기 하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본전치기 해요. 그러면 보응이 와요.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줍니다. 가만히 안 하면 돼. 먹지 말고 안 먹으면 돼. 그러나 신약은 뭐라고 했어요? 내 피를 받아 먹으라는 거예요.
안 먹고 가만히 있으면 안 먹는 거잖아요. 먹어야 돼. 행동을 해야 돼. 이게 신약과 구약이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구약은 가만히 있으면 된다니까. 먹지 마. 안 먹으면 돼. 얼마나 소극적인 계명입니까? 안 먹으면 돼요. 그거 어겼는데도 인류가 지옥 가게 생겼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적극적인 명령이에요. 진리는 적극적인 명령입니다. 내 피를 받아 먹어라. 내 살을 받아 먹어라 그랬으니까 내가 행해야 돼요. 옛날에는 행하지 않아도 돼. 가만 놔두면 돼. 지금은 적극적인 계명입니다. 적극적으로 내가 대시를 해야 돼. 내가 살려고 여기 삭개오 같이 살려고 막 노력해야 돼. 막 안 보이니까 나무까지 올라가야 돼요. 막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거기 비집고 막 들어가서 예수님 육체를 만지려고 그 혈루증 여인같이 막 뒤집고 만나려고 해야 돼요. 소경이라 가까이도 못 갑니다. 문둥병 가까이 못 가요. 멀리 지나가는 소리만 들려도 막 소리소리 질러서 예수님 귀에 들리도록 소리 소리 질러서 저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내 병을 고쳐주소서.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근본이에요. 지금은 가만히 있으면 유구모녀를 너 왜 내복 안 입었어? 대답을 못해. 유구모녀 대답을 못해. 뭐라고 합니까? 저 봐라, 저놈 쫓아내라고. 밖에 저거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웃기만 하면 돼가지고 말 않고 웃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야 돼. 오죽했으면 주님이 뭐라 했어요? 천국은 침노를 당하는다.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여러분 신앙은요, 오늘날 우리의 그리스도의 신앙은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서 적극적으로 내가 주님 만나려고 막 몸부림을 치는 것이 우리 신앙이에요. 가만히 있는 신앙이 아닙니다. 저 사람 법 없어 사는 사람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내가 여기는 좀 죄를 짓더라도 적극적으로 대시해서 주님 만나야 돼. 적극적으로 뛰어가서 주님 만나야 돼. 사람들을 볼 때 미친놈 아니야 저놈? 아니 저놈 장관이나 되는 놈이 나무에 올라가는 거 봐. 예수 보려고. 그렇게 하든 말든 상관없어. 내가 살아야 되겠으니까. 살아야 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밀치기 달치기 하고 있는데 여잔데도 불구하고 막 비키라고, 잠깐만 비키라고, 막 비키라고 해서 가장 앞에 가서 예수님 머리 옷자락 딱 잡으니까 누가 내 손에 손을 대었느냐? 내 옷에 누가 손 댔느냐? 내 능력이 나갔어. 누구야? 딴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아니 사람들이 많은 밀치기 달치기 하는데 누가 어떻게 알아요? 여자가 그랬잖아요.
죄인으로소이다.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이 나쁜 년아, 왜 너 그렇게 했어? 그렇게 하지 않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즉시 그 자리에서. 여러분, 우리 신앙이 이래야 돼. 신앙은 지금 이걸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삭개오 얘기도 지금 이거 얘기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적극적인 신앙이 돼. 적극적이어야 돼. 그냥 뒤에서 우물쭈물 적당히 되는 대로 하려고 하는 신앙, 이건 의미가 없어요. 이제는 적극적으로 해서 내가 쟁취하고 승리해야 됩니다. 하나님 얼마든지 우리에게 사랑을 줘도 다함이 없는 사랑이에요. 백이라는 사랑뿐이 없어서 한 사람에 열, 구십을 주면 십 분이 안 남으니까 더 사랑 줄 수 없는 사랑이 아니라 무한정 사랑이 있어서 아무한테나 만땅 만땅 다 채울 수도 하고도 나 몸에 있는 그분이 예수님이셔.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주님께 모든 거 다 바쳐서라도 그분께 대시해서 나가야 돼. 내가 우리 여기 애기들 합시바 찬양단들 늦게까지 한다고 그래. 사모님 아이고 막 그래. 그래서 내가 아, 내버두라고. 지가 하려고 하는데 내버두라고. 내가 막 그랬어요. 여기 막 저기 해놓고 어른들도 없고 하니까 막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저기 하려고 할 때 내버두라고. 막, 막 하려 할 때. 그래야 뭔가가 이루어지지. 시간만 하면 다 돌아다니고 이거 하기 싫어 벌벌 떠는 사람은 큰 효과가 없어요. 막 그냥 미친 사람 같아야 돼. 하나에 미쳐버려야 돼. 성경을 읽어도 거기 미쳐버려야 되고, 음악을 하더라도 그 미쳐버려야 되고, 막 이래서 이 지금 이 삭개오는 미친 사람 아니야? 미친 애막 똑같잖아. 어? 장관급인데도 세상에 어떻게 거기 올라가서 그 난리를 쳐요? 미쳐버려야 돼. 예수에게 미쳐야 돼. 저거 예수에게 미쳤구만. 그 소리 들어야 돼. 듣는 사람이 주님이 원하는 사람입니다. 그게 원하는 사람이. 우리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주님 만나야 돼요. 세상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한번 결정을 했으면 가다 아니 가면 뭐, 뭐 하라고 했어 그거. 그 옛날 속담이 있잖아요. 아무리 해서 시작만 해놓고 맺음이 없는 사람들은 결론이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끝까지 맛을 봐야 돼. 끝장을 봐야 돼. 세상 것도 끝장에 보듯이 하나님 앞에도 여러분 내가 끝장을 봐야 돼요. 그런 자가 세상에도 성공하고 그런 자가 하나님께도 성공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고, 이제는 우리가 신앙생활에 더 가까이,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가 나를 가까이 하라. 내가 그럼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그랬거든. 저는 가까이 올라가면서 하나님 나에게 응답 안 해준다고. 지가 기도는 해봤어?
하나님 왜 나를 멀리 하시냐고. 아니 지가 기도를 해봤냐고. 하나님 가까이 가봤냐고. 저는 가까이 가지도 않았으면서 왜 나를 어렵게 해주고 왜 나는 응답도 안 해주고, 아니 언제 가까이 가봤냐고. 네 마음이 네 마음이 하나님이 진짜 가까이 가봤단 말이지. 가지도 않고서 가보지도 않고 하나님이 가까이 오기를 바래요? 그렇지 않아요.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네가 나를 가까이 하면 내가 너에 가까이 하겠다. 아, 그럼 너는 가까이 안 와. 자꾸 도망가면서 하나님 가까이 해달라고? 아, 그럴 수가 어디 있어요. 네가 가까이 하면 나도 너를 가까이 하겠다. 이거거든요. 이런 하나님이 말씀이 수없이 듣고 수없이 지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마음이 나를 자리 잡고 못하고 나니까 어려움이 있으면 멀리 도망가는 거야 자기가. 그리고 가까이 했다고 나한테 응답 없냐고. 이렇게 어리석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도 가까이 가고 몸도 가까이 가고 자꾸 교회 나와야 돼요. 교회 나와서 뭐든지 하려고 그러고 막 기도하려고 그러고, 교회가 아직도 서먹서먹하고 여기 나오는데 서먹거리고 우쭐쭈쭐해지고 그러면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여기 계신다고 생각하고 계속적으로 와서 찬양도 하고 어려우면 어려운 데로 와서 무릎도 꿇고 와서 찬양도 목, 목 터지라고 부르고, 아니 큰 교회이니까 마음대로 울어도 되고 통곡해도 되고 큰 찬양으로 영광 돌려도 되고 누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너 왜 그러냐고, 너 무슨 일 있냐고 와서 쓰다듬어 주고 응답해주고 목사도 데려와 무슨 일 있냐고 하지. 아니 코빼기도 안 비치고 기도도 못하는 등신이 안 해준다고 이런 수가 어디 있겠어요. 이 삭개오 같이 우리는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가까이 가까이 만나려고 막 노력을 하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